체중만 헤비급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 그때 한참 유행했었어요. 무염, 뭐, 뭐 무탄.
예. <laughs>
<laughs> 세상에 모든 직업은 비전 있는 직업은 없고 비전 내가 만드는 거고.
김강민 선수 간단하게 어, 트포이 채널 구독자분들께 인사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보디빌더 김강민입니다. 아, 까지만 하면 되나요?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김강민 선수가 좀 보디빌딩을 좀 알게 된 게 십 대 시절인지 아니면 좀 이십 대 시절인지 이런 부분들부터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지.
어, 처음에 이제 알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때, 십 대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뭐 그럼 보디빌딩을 통해서 대학 진학을 하려고 알게 되신 건지.
어, 저는 이제 사실 십 대 때, 어떻게 이런 거 다 얘기해도 되나? 어, 십 대 때 이제 제가 고등학교에 자퇴를 했어요.
<laughs> 예. 아, 처음 알았습니다.
네, 고등학교에 자, 아니, 고등학교에 제가 검정고시를 나왔기 때문에, 네, 자퇴를 해서 뭔가 이제 학교 진학이라는, 그러니까 얘기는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예.
나 조금 남들보다 빨리 졸업을 해서 학교를 가겠다라는 집에다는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때는 이제 제가 한창 뭐 방황하고 조금 사춘기, 질풍노도의 시기를 많이 보냈기 때문에 어, 학교 진학에 대한 그런 건 없었고, 사실 그때 당시에 제가 무에타이 킥복싱을 하고 있었어요. 킥복싱을 하면서 웨이트를 병행하는, 어, 체력을 기르려고 병행하는, 그렇게 하다 입문을 처음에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사실 보디빌딩에 단순히 빠진다는 게 보디빌딩 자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떤 선수를 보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해외 선수들이라든지 뭐 국내 선수라든지 뭐 그때 좀 아이돌처럼 이렇게 조금 생각하고 좀 이렇게 돼야겠다 이렇게 싶은 선수들이 있었을까요?
어, 네. 그때 아무래도 조금 제가 이제 영상으로, 아, 근데 그 무슨 영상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예,
그 옛날에 강경 선수, 뭐 이성철 선수 찍었던 무슨 티비인데 완전 예전 거.
예. 아, 저, 저 뭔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 네, 그 티비, 네, 그 티비에서 뭐 강경 선수, 뭐 방희정 선수, 뭐 이성철 선수, 조남우 선수, 뭐 이렇게 되게 유명한 선수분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인- 유튜브에도 가끔 네, 예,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영감을 얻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나 저렇게 뭔가 되고 싶다, 어, 라는.
음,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더 깊숙하게 들어가면 제가 이제 시합에 나가서 지면 헬스장 가서 제 자신한테 엄청 그 좀 냉정하게 좀 처벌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운동을 하면서 너 왜 이렇게 나약하냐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사실 울면서 쇠질하는, 네, 그 용도였어요, 헬스는.
예, 예. 아, 헬스가.
네.
김강민 선수가 본격적으로 시합을 뛰기 시작한 게 언제쯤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어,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트레이너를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고, 이제 첫 대회는 준비해서 십이 년도부터 준비해서 십사 년도에.
예, 십사 년도에.
네.
그러면은 성인이 되고 나서 트레이너란 직업을 거의 바로 좀 고민 크게 안 하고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십이 년 이후.
그게 이제 제가 이천십 년도에 군대 입대를 하고 십이 년도에 전역을 하고, 군대에 있을 때부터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계속 운동을 하면서 어, 뭔가 그런 남을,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을 알려줬을 때 그런 성취감이랑, 그리고 또 운동에 또 재미 여러 가지 이제 요소가 있었어서 어, 나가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트레이너를 바로 이제 시작을 해서 대회를 뛸 생각은 아예 없었습니다.
네. 음. 아, 처음에는 지도자 자체가 좋아서 그냥.
네, 아예 없었어요. 그냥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던 거고, 대회를 뛸 생각이 왜 없었냐면 제가 이제 몸에 또 타투가 있잖아요.
네.
네, 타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한, 대한보디빌딩 협회 대회에 나갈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때 마침 이천십이 년도쯤에 머슬매니아라는,
아, 사설대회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한.
네, 머슬매니아 대회가 되게 그때 좀 파급적이어서 제, 저한테는 어, 저기는 나갈 수 있겠다라는 대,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제 출전을 하게 된 거예요.
예. 음. 사실 그럼 김강민 선수가 지금 보디빌더로서 대한민국에 손꼽힐 정도로 성공을 하셨, 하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보디빌더로 하기 위해서는 아, 이게 내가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내가 이걸 보디빌딩이라는 게 무작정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만 되는 게 아니라 뭐 초반에 이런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확인할 필요도 있고, 아, 내가 이거 본격적으로 보디빌딩을 내 업으로 삼아야겠다라고 시작한 시기는 그럼 시합을 나간 그 이천십사 년부터신지 아니면 조금씩 나가면서.
어, 일단 가능성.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모든 직업은 비전 있는 직업은 없고 비전은 내가 만드는 거고, 그리고 내가 싸울 수 있는 경기만 싸우는 것도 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때도 사실 계속 시합도 준비도 아닌데 닭가슴살을 먹고 몸이 좋아지고 싶어서, 예, 그때 닭가슴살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닭가슴살 먹으면서 이제 그때 되게 놀고 싶잖아요.
음. 네네. 아, 예. 예.
그리고 또 학교도 가지 않은 상태고, 그래서 이제 뭔가 그런 소소한 개인적인 성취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운동을 할 때 거기 선수분들이 있었어요.
예. 예.
실업팀 선수분들이 가끔씩 오셨는데 저한테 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운동을요?
네, 타고 이게 몸이 체형이 골격이 크지가 않고, 그래서 너는 취미로 해야 된다.
예. 아, 운동 자체를.
아, 근데 그 말이 저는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말이 제가 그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어요. 아, 내가 한번 해서 좀 보여주겠다 라는 좀 그때는 원동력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 어. 보통의 두 가지 타입의 사람이 있는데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어, 전문가가 저렇게 얘기하면 아닌가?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 오히려, 어, 어,
아, 근데 그 생각도 사실 들었었어요. 아, 진, 전 정말 안 되는구나. 어, 왜냐면 넌 타투도 있고 몸이 너무 마르고 해서 오래 걸릴 거다.
예,
그러니까 취미로 해라.
예,
직업은 좀 아니다. 너무 늦었다. 고등부부터 했어야 된다라고 해서 뭔가 늦게 시작한 만큼 조금 더, 더 많이 열심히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어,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김강민 선수가 첫 시합을 나갔다는 이천십사 년에 첫 시합에서부터 좋은 결과를 얻으셨는지.
어, 네, 진짜 그때 거의 사십 명 정도 주니어 체급에 나왔었는데 그때 되게 엄청 운이 좋게 일 등을 또 했었어요.
아, 네네. 와.
근데 그때는 이제 규정 포즈도 제대로 이해가 안 된 상태고, 그러니까 그냥 생활체육 지도자 따면서 그때 배웠던 <laughs> 그때를 기억하면서 이제 포즈 연습을 하고, 식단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몰라서 어, 이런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찾아본 다음에 예, 좀 독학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 예, 그리고 이제 머슬매니아는 또 자유 포즈가 있어요.
운동 자체를. 어.
또 노래 틀고
아, 규정 포즈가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자유 포즈를.
예, 자유 포즈를 해야 돼서 또 그때 제가 또 가면을 쓰고 했었거든요.
예, 예. 네. 아, 예.
<laughs>
어, 그 영상 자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영상, 근데 이게 저한테 이제 떠돌아다니면서 보내주신 분도 있거든요. 아, 기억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예, 예, 예.
근데 그때 이제 왜 그랬냐면 그 전에 그 머슬매니아 우승하신 그 선수분들께서 퍼포먼스 할 때 가면을 쓰고 하신 분이 있었어가지고 그걸 보고 조금이라도 뭔가, 어, 특이하게 하고 싶은 생각에 준비했다라는, 그래서 노래에 맞춰서 이제 그때 처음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볼 수, 보면 진짜 낯간지러워서 못 보겠는데.
아, 지금 좀 시합이 많아지면서 한 시합에 나오면은 뭐 한 체급당 여섯, 여덟 명, 뭐 열 명 요 정도잖아요, 많게는.
네.
근데 방금 사십 명이라 말씀하셨는데
네, 아마 진짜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그 정도에서 일 등을 하면은 스스로 어깨도 많이 올라가고, 와, 이거 완전 나의 길이다 이런.
근데 너무 기대를 안 했나 봐요, 제가. <laughs> 그때는 뭐 한 마음은 진짜 한 오 등 안에 아, 내가 이런 몸으로 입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몸이 근력이 많이 없으니까 다이어트로 승부를 보자라는 생각으로 했었었는데, 그 당시에 좀 심사 기준 포커스가 좀 다이어트의 기준이 좀 많이 보셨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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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합 체중은 그럼 첫 시합 때 어느 정도?
그때 제가 육십삼 킬로그램로, 육십삼 킬로그램.
와, 지금과 거의 삼십 킬로그램 이상, 이상 차이가 나시는데, 사실 보디빌딩을 이때 이제 이천십사 년 초반 주니어 때부터 이제 좀 차곡차곡 하시면서 사실 보디빌딩이 업이면은 뭐 관심 있는 선수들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좀 관심 있거나 주목하는 선수들도 있을까요?
네, 그쵸.
뭐 국, 국내 해외를 막 걸, 어, 상관없이.
음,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머슬매니아 대회를 뛰었기 때문에 처음 이제 크게 와닿았던 선수는 이제 황철수 선수.
와, 그 당시에.
네, 그때 황철수 선수면 제 나이죠, 지금.
어,
네, 지금 제 나이 정도 되거든요.
어, 예, 예,
그때 뭐 거의 대스타였기 때문에 그 철순이 형도 보고, 제일 이제 인천에서 뭔가 좀 많이 치-, 오고 가다 뵀던 분은 윤종구 선수.
예.
네.
음, 그런 롤모델들이 그래도 있으셨고, 나바라는 대회는 본격적으로 언제부터 좀 뛰기 시작하셨는지.
네. 나바는 그 다음 해 십오 년도.
그때부터는 뭐 나바 시합 위주로만 거의 뛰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십오 년도부터는 어, 제가 머슬매니아 뛰고, 그 다음에 더블유비씨 네, 두 번째 대회 때 제가 또 그랑프리를 했어요.
어, 더블유비씨. 어, 아, 그, <laughs>
칠십오 킬로그램로. 네.
그래서 그때도 정말 이제 그때는 이제 종묵이 형한테 레슨을 받고 있을 텐데 그때는 오 등 안에만 들겠다, 체급전에서.
타고나신 거 아닌가요? 예. 예. 예.
어, 일, 주니어는 그 다음 달에 있는 나바로 나가고 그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되게 혹독하게 했어요.
예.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진짜 그때는 늦게 시작한 만큼 좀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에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
그
딱 한 가지 뭐 예시로만 뭐 와닿을 수 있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실업팀이 아니다 보니까 비중이 항상 먼저가 되는 게 일이었기 때문에 트레이너 생활하면서 수업 열두 개에서 최대 열네 개까지 하면서 그 사이에 운동을 하고 거기에 대한 그런 노력을 말씀드린 거예요.
네네. 아, 일이, 예. 하루에. 아, 그 최소한의 시간에 또 모든 걸 투자해서.
네. 그렇죠. 난 여기서 더 이상 열심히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잠은 거의 그러면 한 세 시간 정도.
잠을 이게 갔다 왔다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숙소에 잤어요. 네, 숙소에 잠을 자고 그렇게 해서 진짜 뭔가 그때 한참 유행했었어요.
아, 예.
무염, 뭐, 뭐 무탄 <laughs> 어, 그런 거를 이제 하면서 이제 몸을 만들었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다이어트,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이런 매스는 크지 않겠죠.
예. 어, 예. 예.
뭐 근데 이제 다이어트 강도는 그때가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아, 지금보다.
네, 지금보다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내 몸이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느낄 정도로 운전하면서도 처음 다이어트 하는 게 힘들어서 그 발작해본 적도 처음이고, 네, 그러니까 수분 조절도 하고 염분도 안 먹고 탄수화물까지 제외하니까 호흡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예. 예. 발작이. 예. 예. 예.
네. 이게 계측 통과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뭔가 암묵적인 노력을 말씀드린 건데, 항상 그때도 저는 선수로서 뭔가 이게 계속 선수 생활하면서 연봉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트레이너, 직업은 트레이너인데 부가가치로 나를 알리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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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합을. 어.
네. 그리고 그 다음 달 이제 나바 주니어를 출전을 하게 된 거죠.
아. 사실 김강민 선수 하면은 우리가 이제 헤비급 바디빌더로 알고 있는데 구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헤비급 바디빌더로 시합 몸이 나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사실 보디빌더라는 게 체급이 나눠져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 보디빌더로서 좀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쨌든 마지막에 항상 보는 게 헤비급 시합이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헤비급 보디빌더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고 되신 건지 아니면 차근차근히 연차가 쌓이면서 사이즈가 올라가신 건지도 많이 궁금해요.
어, 저는 근데 체중만 헤비급 선수, 그러니까 제가, 뭐, 제가 라이트 헤비라고 해야 되나요? 체중을? 구십 초반, 네.
지금은 구십 플러스시면은 라이트 헤비는 아니고 헤비급이시죠?
헤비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그냥, 어, 체중만 헤비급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 그냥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헤비급이다라는 느낌이 좀 각인이 되고 싶어서 좀 조금 조금씩 점진적으로 쌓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제가 김강민 선수를 처음 알게 된 게 어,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제 글을 쓰는 일, 외국인들 상대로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좀 활동을 했었을 때 김강민 선수에 대한 영상을 아이러니하게도 제 미국 그 유- 인스타그램 하는 그 보디빌딩 하는 친구가 보내줘서 알게 됐습니다.
아, 네. 어,
그 보라색 팬- 팬츠 입으셨던 시합인데 지금보다는 사이즈가 작으셨는데 굉장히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예.
아, 너무 빨리 놓고 또 다 입어가지고. <laughs>
보라색 팬츠시고 이제, 이제 전체적인 그런 모양들이나 다이어트 강도를 보셨을 때 챔피언이 되셨던 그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이천십팔 년이신가요?
그럼 십팔 년도. 네.
이천십팔 년에 그 보라색 팬츠를 입은 그 사진을 보, 아, 그 영상을 보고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라이트 헤비급이셨는지 아니면은 지금과 체중이 비슷하신지.
그때는 팔십삼 킬로그램였어요.
팔십삼 킬로그램이요. 네. 와, 저는 보고 헤비급 바디빌더 같은 느낌을 굉장히 받아서 누구지 하고 그때부터 찾아보고 제가 팔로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왜냐면 체중을 그때는 계측을 제 그 나바의 더블유에프에프 제 athletic 체급을 맞춰야 프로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체중은 정확하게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에스, 애슬레틱 다음에 그 슈퍼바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연도마다. 슈퍼바디, 네. 익스트림.
아, 그러면
네, 근데 그게 합쳐진 건 십구 년도부터고 그 전에 십팔 년도까지는 athletic 끝이었어요.
아예.
피트니스 퍼포먼스 체급도 없었고. 네.
오.
그래서 그 제한된 체중, 키에 맞는 제한된 체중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 팔십삼 킬로그램 이상으로 시합을 나갈 수가 없었어요.
아, 그럼 거기서 이제 뭐 그랑프리전을 통해서 우승을 하게 되신?
제가 처음에 그 프로전 그 출전 획득한 건 십육 년도 세빛섬에서 그때 체급전 우승을 해서 이제 한 거고, 십칠 년도 이월 코엑스 그때 이제 일 등 하신 선수, 제가 이 등하고 김동인 선수, 어, 피씨에이 회장, 예.
예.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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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예.
<laughs> 그리고 이제 두, 하반기 때는 석호 형, 예.
예.
그때는 석호 형, 함, 서진이 형 해가지고 하반기 때, 예.
예. 아, 그 시합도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등, 이 등 한 거죠. 예.
아, 예, 예.
그래서 십팔 년도 한 번 더 나가서 이제 우승을 하게.
아, 그럼 이천십팔 년도 때 제가 본 영상이 아마 일 등을 했던 그 영상이 이제 김강민 선수를 처음 알게 됐는데, 사실 뭐 그, 그 당시 시기에 이제 보디빌더로 활약한 선수들에게는 뭐 그때 당시에는 이천십팔 년도부터인가 아무래도 IFBB 프로리그가 본격적으로 국내에 좀 활성화돼서 좀 이야기가 좀 돌았던 것에 대해 주목을 안 할 수가 없으셨을 것 같은데, 당시에 김강민 선수의 마인드 안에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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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IFBB 프로시합 프로카드를 나눠준다고 하는데 이런 이야기가 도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어, 이게 완벽한 뭐 준비는 이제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지향하는 색깔은 좀 나바가 저랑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국내 대회를 여러 선수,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 쟁쟁한 이제 좀 경쟁력인 선수분이나 많이 시합을 좀 뛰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당시 때도.
네, 근데 이제 나바에 다 나오시니까, 아, 그럼 나바를 계속 뛰면 여기서 다 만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지금까지도 이제 IFBB 프로카드라는 그 대회가 활성화되고 있음에도 이 나바라는 대회는 아직까지도 국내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뭐 해외에서는 또 클래식 피지크라는 종목이 생기면서 어 지금 뭐 예를 들어 헤비급 보디빌딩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체중의 선수들이 굉장히 좀 설레게 할 만한 그런 주제가 됐던 것 같은데, 김강민 선수는 혹시 이천십육 년도에 클래식 피지크가 생겼을 때 좀 아시, 아셨는지?
네. 어, 저는 클래식 피지크를 처음에 생겼을 때는 그냥 사진으로만 보는 정도였고, 정말 관심이 가질 정도로 봤을 때는 좀 늦게 봤던 것 같아요. 십구 년도. 네.
범- 범스테드가 우승을 했을 때.
네. 그때 좀 이제 크게 와, 이게 뭔가 나랑 잘 맞겠다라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또 뭔가 이제 뭐 성엽이 형처럼 이런 매스 있는 몬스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체형을 좀 많이 보는 음, 그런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아, 저기는 어, 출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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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